킹뱅크 DDR5 RAM 알리발 15주년 특가. 이건 말 그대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. 여러분, 이 가격 실화인가요? 먼저 가장 핫한 제품부터 소개합니다. 킹뱅크 DDR5 RAM 32GB 2개 6000MHz 모델이 앱 사용가 기준으로 150.70달러인데 쿠폰코드 ASKR20 PPOM20 CLIEN20 중 하나를 쓰면 $20 할인. 거기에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최종가가 무려 114.70달러로 떨어집니다. 유니온페이로 결제하면 $16 할인, KB비자나 마스터카드도 $14 할인, 토스페이는 $12, 네이버페이와 카카오페이는 $11, 네이버페이머니카드는 $10 할인이니 결제 수단에 따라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죠. 이 정도면 내 지갑도 행복하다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. 다음은 고성능 gaming을 위한 킹뱅크 DDR5 16GB 2개 7600MHz CL36 모델입니다. 앱 사용가 112.35달러에서 쿠폰코드로 $12 할인받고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최종가 $84.35. 이건 거의 공짜로 가져가는 느낌 아닌가요? 고성능 메모리를 이 가격에 살 수 있다니 알리익스프레스는 정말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. RGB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된 킹뱅크 DDR5 RGB 메모리 64GB, 32GB, 2개 6400MHz CL32 모델도 있습니다. 앱 사용가 193.63달러에서 쿠폰코드로 $20 할인받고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최종가 157.63달러. RGB 조명이 반짝이는 고성능 메모리를 이 가격에? 빛나는 성능에 빛나는 가격이라 부르고 싶네요. 그리고 대용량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킹뱅크 DDR5 RGB RAM 48GB 2개 6400MHz 모델도 놓칠 수 없습니다. 앱 사용가는 238.76달러이지만 쿠폰코드 ASKR40, PPOM40, CLIEN40으로 무려 $40 할인받고 카드 할인을 더하면 최종가가 182.76달러. 이 정도면 대용량 메모리의 끝판왕이라 불러도 손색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M2 SSD NVMe KP200 플러스 512기가 모델도 있습니다. 앱 사용가 36.44달러에서 쿠폰코드로 $4 할인받고 코인 할인까지 더하면 최종가가 단돈 $32.08. PCI 4.0 속도로 빠른 성능을 자랑하는 SSD를 이 가격에? 속도도 빠르고 가격도 빠르게 내려간다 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. 여러분, 이런 특가는 놓치면 후회합니다. 심지어 1달러짜리 제품을 함께 장바구니에 넣고 코드 사용 후 구매 취소해도 된다고 하니 이제 고민은 그만하고 바로 구매 버튼을 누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